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오늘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어, 가족들과 잘 지내고 계실 텐데 우리 함께 또 어, 말씀을 함께 감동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번 말씀은 잠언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중에 어, 감동이 되는 부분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십 장 일 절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려 하거니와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끼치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훈, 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어, 오늘 뭐 여러 주제를 나눌 수 있지만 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혀, 입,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을 나눠볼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말씀은 어, 오늘 나눌 주제에 대해서는 어, 혀와 이제 입에 대한 부분이에요. 어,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어, 십팔 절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는데요. 팔 절, 팔 절. 근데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을 한다. 한 절 한 절에 대한 부분을 다 일일이 상황 case by case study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참 할 말이 많은데, 어, 그 중에 몇 가지만 어, 짚고 넘어가면, 마음이 지혜롭대요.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응? 계명을 받는데요. 자, 우리가 마음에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남의 얘기를 듣지 못해요. 그죠? 남의 얘기를 할 때 이거를 잔소리로 듣거나 아니면 조언이라고 듣지 않고 뭐라고 들어요?
잔소리.
어, 쓸데없는 얘기라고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나, 내가 알아. 응? 더 이상 나한테 얘기하지 마. 아, 듣기 싫어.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는 거죠. 반응을. 자, 이러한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반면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마음이 지혜로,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돼요? 계명을 받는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마음이, 마음이 지혜로운 자. 근데 여기서 어떻게 돼요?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는, 이렇게 비유를 해야 되죠. 그죠? 비교를. 마음이 지혜로운 자, 그리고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 이렇게 해서 계명을 받느냐, 멸망, 응? 멸망을 하느냐, 이렇게 별명해야 되는데, 마음이 지혜로운 자, 입이 미련하대요. 자, 이렇게 비교를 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는 어떠한 열매로 나온다는 거야, 이게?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는 결국 뭘로 나온다는 거야?
입.
그죠? 입이 미련해진다는 거야. 응?
입이, 한마디로 이거는 말이죠. 그죠? 어. 입이 미련하다, 입이 못생겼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죠? 입에서 나오는 말이 지혜롭지 못한데 그것은 미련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마음이 지혜로운 자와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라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이 비교는 어떤 해석이 나온다고요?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자는 어떻게 나온다고요? 입이, 한마디로 말이 곱지 못하고, 그죠? 이게 미련한 행동으로, 미련한 말로 나와서 남에게 어떻게 돼? 상처를 주는 말이나 아니면 그 남을 비방을 하는 말이나, 응? 남을 함부로 판단하는 말이나 이제 이런 식의 결과로 열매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거는 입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뭐가 있다고요? 그 마음의 생각이 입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마음이 감정적으로 상해 있어. 그럼 이걸 갖다가 입으로 드러나게 마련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마음이 지혜롭지 못하고 남을 함부로 판단하고 함을 함부로 깔보고 이러한 생각이 어떻게 드러난다는 거예요? 입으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입을 바꾸기 위해서는 뭘 먼저 바꿔야 된다? 마음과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그죠? 마음과 생각과 관점을 바꿔야 된다. 근데 이 생각이, 생각과 마음과 관점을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 영상에서 했지만 이 뒤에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이 뒤에는. 이건 육에 대한 부분이고, 그죠? 이 뒤에 영에 대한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사탄의 영에 길들여져서 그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타인을 바라보는 관점, 그리고 어, 나에게 잘해준 사람만 잘해주는 그 생각, 이거는 다 그죠? 악한 생각이라고 그랬어요. 그거는 죄인들도 그렇게 칭찬을 받을 만한 짓이 아니라고 했죠. 그죠? 자, 그래서 마음과 생각과 관점은 영에게 길들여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성령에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마음이 곱게 길러지고 바르게 생각을 하고 하는 관점들이 새겨진다면 이 행동들은 어떨까요? 입에서 욕설이 나올까요? 그죠? 근데 사탄이 주는, 사탄이 주는 생각과 관점과 마음과 이러한 영적인 그 터치를 받았다면, 사단에게 계속해서 터치를 받고 있었다면 이 입이 어떻게 돼요? 한, 내가 비방받을 때 남을 비방하는 게 당연하고, 내가 욕설을 들었어. 그래서 나도 당하고만 살 수 없어. 욕설을 하는 것이 당연하고, 그죠? 그 다음에 남을 속이기 위해서 아니면은 나, 나, 나의 죄를 회피하기 위해서 남 탓을 할 것이고, 그죠? 거짓말로 어? 내가 죄를 회피하려고 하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와가 그리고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가장 첫 번째 한 것이 한마디로 사단에게 속고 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오지 않고 사탄의 첫 열매가 나왔어요. 그게 뭘까요? 남 탓이죠. 남 탓. 남 탓. 하나님께서 너 어찌하여 따먹었느냐 라고 했을 때 당신이 나에게 준 그 여자가 어? 나에게 줘서 응? 따먹은 거다. 이 말은 뭐예요? 응? 주님, 주께서 응? 이것을 절대 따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내가 어떻게 됐건 남이 권유를 했건 어? 따먹으라고 응? 괜찮다고 했던 이것에 대한 상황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내가 그 죄악을 저질렀나 안 저질렀냐에 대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나이다 라고 한 것이 아니라 죄를 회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이 노리는 가장 음, 하나님 앞에 분노를 사게 했던. 그래서 하와한테도 물어봐요. 그죠? 어. 하와야, 네가 어찌하여 따먹었느냐? 그러니까 뱀이, 그죠? 이렇게 해서 또 남 탓을 합니다. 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미련한 마음과 응? 그 지혜롭지 못한 마음에 가장 그거는 죄에 대한 반응입니다. 죄에 대한 반응. 누가 어떻게 했건, 누가 나를 응? 욕설을 했건, 나를 비방을 했건, 근데 이게 어떻게 되죠? 내가 당하고만 살 수 없어 라고 하면서 또다시 죄가 죄를 낳게 됩니다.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기를 원하세요? 죄를 끊어버리기를 원하세요. 그죠? 누굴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그럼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떻게 돼요? 내가 욕설을 당할지라도, 내가 억울함을 당할지라도, 내가 어? 남 탓을 당할지라도 비방을 당할지라도 등등등등. 자, 이 모든 것을 내가 당하는 걸 알아요, 몰라요? 하나님이 이 상황을 다 보고 계셔, 안 보고 계셔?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가 막 욕, 어? 욕설을 당하고 내가 잘못을 한 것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런 상황이었어. 근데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된 상황으로 내가 이걸 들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면 내가 회개하며 나가면 되지만 내가 억울하게 막 그 거짓말하는 틈에 끼어가지고 남 탓을 당할 수, 내 탓을 당할 수도 있고 욕설을 당할 수도 있고 생뚱맞게 비방을 당할 수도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모든 상황 가운데 나도 당했으니까 너도 마땅하다라고 분노를 품고 미움을 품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합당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안 하다. 응? 근데 우리는 세상적으로 길들여 있어요, 사탄이. 왜? 야, 너만 당할 수 없어. 왜 너만 당하고 살아? 응? 그렇게 사탄은 계속해서 어릴 때부터 길들여 왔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착한 사람일지라도 어떻게 돼요? 분노가 정당화되고 미움이 정당화되고 이걸 품고 마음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게 입으로 드러나고 행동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왜? 마음속에 이게 품고 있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내가 너를 용서했듯이 너도 용서하는 자가 되어라. 응? 라고 얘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고. 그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직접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 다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있어요. 뭐라고요? 내가 하나님께, 자, 하나님이 내죠, 그죠? 내가 너를, 아브라함이죠. 그럼 아브라함을 믿는 후, 믿음의 후손도 포함이 됩니다. 이 약속을 하셨어요. 그죠? 내가 너를 누군가가 축복했어. 그러면 자, 이 축복하는 상황을 봤어. 그죠? 이 상황을 다 지켜보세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너를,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하는데 너를, 너라는 존재를 축복한 자에게 내가 축복하겠고, 그죠? 하나님께서 직접 축복한다는 거예요. 왜? 이 상황을 보고. 그 다음에 누군가가 너를 저주했어. 그러면 이걸 보고 하나님께서 저주를 한다는 거예요. 자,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하겠고 내가 너를 미워하는 자에게 갚아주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약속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느냐, 믿느냐는 얘기죠. 근데 우리가 이게 믿음의 원리로서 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믿음의 원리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자, 근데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 원리를 아멘이라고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통상 어떻게 행동하죠? 누군가가 나를 저주를 했어. 그럼 하나님이 개입하는, 개입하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 아니라 누굴 저주해? 내가 당하고는 못 살아. 내가 저주를 해야 돼. 내가 저주를. 응? 그럼 하나님께서 갚을까, 갚으실까요? 그 하나님을 내가 막는 거죠. 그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렇게 살도록, 자, 내가 굳이 축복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이 나를, 나를 사랑하고 나를 축복한 자에게 하나님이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신다. 그리고 나를 저주한 자에게 어떻게 돼? 그렇게 하신다. 자, 이거를 예로 들어보면 학교에서 어떤 아빠가 있어요. 학교에서 내 자녀가 있어. 근데 내 자녀를 괴롭히는 애가 있다고 쳐봐요. 괴롭, 괴롭히는 아이를. 아이가 있어. 그럼 이 괴롭히는 아이를 듣고 이 자녀가 이 애한테 왕따를 당하고, 어? 막 한다고 생각해서 이 얘기를 나중에 아빠가 알게 됐어. 이 아이를 어떻게 할까요? 저주하겠죠, 그죠? 어? 그러면서 이 아빠가 가서 혼내주거나 이 가족한테 가가지고 이 부모한테 찾아가서, 어? 아이를 어떻게 키우냐면서 막 하겠죠, 그죠? 근데 이 자녀가 얘한테 막 싸우고 이랬다라고 하면, 그죠? 똑같이 학교에서 징계를 받게 되죠, 그죠? 근데 이, 이, 이런 예와 비슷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자녀한테 잘하는 애가 있어. 응? 얘가 책을, 응? 안 가져왔을 때 책도 같이 보고, 아니면 뭐 이렇게 맛있는 것도 같이 나눠 먹고, 이렇게 사랑하는 친한, 친한 친구가 있어. 그럼 이, 이 부모는 어떻게 할까요? 이, 이 애한테. 내 아이한테 잘하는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챙겨주고 싶죠. 아시겠습니까? 이 원리랑 이, 이 원리가 확대됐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스스로 나쁜 저주하는 마음을 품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응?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을 품기를 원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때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약속, 언약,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믿음의 후손으로서 이 원리를 따라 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의 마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던, 내가 저주를 당했던, 내가 음, 뭐 희생을 당했던, 뭐 이런 모든 거를 하나님이, 하나님, 이, 사, 이 모든 상황을 아시죠?
하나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니 내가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두시고 하나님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서 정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하나님, 내가 이를 이, 이에게 축복을 받았고 이에게 내가 도움을 얻었고 내가 이에게 배려의 손길을 받았는데 하나님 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만 하면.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일일이 우리가 이제 뭐 이렇게 은혜를 모르는 것도 아니지만 우리가 도움을 얻었고 하면 은혜를 반드시 알아야 되죠. 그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 내가 갚는 것보다 더 큰 은혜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나를 축복했다는 이유만으로, 나를 도와줬다는 이유만으로 이 사람이 잘되고 형통하는 일이 벌어지고, 나를 못 모르고 내 뒤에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저주했던 이 사람은 어떻게 돼? 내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했지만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저주한 것이 된다는 이야기로 그 결과로 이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대할 때도 이게 내 입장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우리가 이렇게 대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누군가를 내가 얘를 저주를 했어, 만약에. 그럼 어떻게 돼? 내가 누굴 저주한 게 되는 거야? 이 뒤에 계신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를 저주하면 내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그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저주한 꼴이 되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주 안에 있는 형제들끼리는 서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살아.
주께 사랑하듯 하라는 거야. 주께 사랑하듯. 왜? 왜? 나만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 있는 모든 형제들을 목숨 버려 살리신 생명이기 때문에.
음.
아시겠어요? 그 주 안에 있는 형제들 하나하나를 어떻게 대하라는 얘기야? 주께 대하듯. 아시겠습니까?
아멘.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길 간절히 축복하고, 우리가 미련한 자의 입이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이건 어떻게 돼요? 마음이 투, 투영이 된 거기 때문에 마음을, 마음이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곱게 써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해야지, 우리가 어? 저주하는 마음이 되고, 어? 미워하는 마음이 되고, 분노하는 마음이 되고, 혈기를 부리는 마음이 되면 우리는, 그죠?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 그랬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입술을 제어하는 자가 지혜있대. 어? 자, 입술을 제어하는 자가 지혜가 있대요.
음.
근데 우리가 입술을 제어하지 않고 산, 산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미련한 자라는 거야. 너희가 미련한 자와 같이 살겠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는다. 이 뭐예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죽, 죽게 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우리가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고 합니다. 독을. 응? 독을, 보이지 않는 독을 그 사람한테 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화살을, 화살 독을 묻혀가지고 그 사람의 심장에 맞추는 것과 똑같은 게 뭐라는 거예요? 말이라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영적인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으니라 하는 것처럼 우리가 미움으로 다툼을 일으키는 것과 어? 짜증으로 원망으로 남 탓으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독을 품는다 생각하지 말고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두어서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이러한 마음이 들고 있는데 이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고쳐주시고 싸매 주시고 우리 마음을 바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고 나서 걸러가지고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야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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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상입니다.